왜 밖에 나와 있어? 추운데. 응? 아이고, 끙끙대기네. 방에 들어갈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빠 보일러 틀었어. 그럼 뭐하러? 뭐야, 개껌이야? 그걸 뭐하러? 알아서 풀어줄게. 기다려. 어우, 추워. 지리산 밑이라 상당히 춥습니다. 넌 대신 아빠가 개껌 줄게. 아빠가 너 달래주려고 개껌 사왔어. 하나. 자, 두 개. 그 개껌도 집어던져. 들어가고 싶어? 넌 토요일만. 오늘이 토요일인데? 어? 오늘이 토요일이네? 이리 와, 주니어. 그래, 오줌 싸고. 아, 복순이 그래서 너 안 들어가고 있는 거야? 오늘 주니어 들어가는 날인 거 알아? 그렇게 똑똑하다고? 니들이? 복순이 진짜 그렇게 똑똑해? 요일 가는 걸 안다고? <laughs> 설마. 아빠 빵 줄까? 부침개 있는데 그거 니들 먹으면 안 돼. 새우도 들어갔고 양파도 들어갔어. 이거 봐, 가위. 그래서 니들 먹으면 안 돼. 줄 수가 없어. 침 좀 흘리지 마, 주니어. 나, 넌 개껌 바깥에 두 개나 줬는데 그걸 안 먹고 여기 들어와서 이걸 먹고 앉았네. 아저씨는 오늘 토요일인지 몰랐어요. 토요일에 한 번만 들어오니까 주니어는. 근데 복순이가 줄을 풀어줘도 방으로 바로 안 들어가고 주니어 옆에서 서성대길래 오늘이 토요일인 줄 알았네요. 백수라 요일 관념이 없어요. 날짜 관념이라. 주니어, 우차! 자, 우리 주니어 방에 들어왔습니다. 호기심이 잔뜩 있는 얼굴. 야, 또 꼬리 좀. 주니어 방에 들어오니까 좋아? 금방 또 깝깝해 할 거면서. 아빠 지금 영화 보다가 니들이 리모컨 밟았지. 혼자 울어도 주니어가 잘 참고 견딥니다. 자기 새끼 날 거라는 걸 알 겁니다. 이 리트리버들이 얘 아빠 칠복이가 그랬는데 순놈의 자식 사랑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나중에 아시게 되겠지만 암놈은 복순이는 조금 냉정한 편이고요. 순놈 칠복이는 엄청나게 자상스러운 아빠였습니다. 주니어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놈도 엄청 순하거든요. 덩치만 컸지. 칠복이도 그랬고. 아, 뭐만 먹을 것만 주면 뒤돌아서 먹어. 뺏어 먹어 누가? 아유, 카메라 세팅이 잘못돼가지고 엉망이네요 이번에는. 아이고. 오우, 개털 묻은 것 봐, 아빠 옷에. <laughs> 아, 정신없어. 아저씨가 제일 먼저 가르치는 거는 아저씨가 주는 거 위에는 먼저 봉투에서 꺼내 먹거나 그런 일을 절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먹식이 주니어 이놈도 지가 먼저 가서 음식을 꺼내 먹는 짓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줘야 먹습니다. 봉투 안에 들어있는 거는 지가 일부러 빼먹지 않습니다. 두 놈을 다 풀어놔도 빵봉지에 빵을 손대는 놈은 하나도 없습니다. 복순아, 새끼.
아우! 뛰지 좀 마. 복순이는 아저씨를 비고 있고, 아우, 아우, 트름. 복순이 이렇게 아저씨를 기대는 걸 정말 좋아하고요. 주니어는 벌써 답답증이 나가지고 어슬렁대고 있습니다. 좀 이따 내보내줄 겁니다. 주니어 퇴장했습니다. 복순이가 문을 열어줬고요. 나가라고. 복순이한테 한번 혼났습니다. 왕! 하더니 한번 무는 흉내를 냈습니다. 나대지 말라고. 그리고 지금은 복순이는 개껌을 먹고 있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주니어는 복순이가 문을 열어줘서 나갔기 때문에 끙끙 소리도 내지 못합니다. 복순이는 새끼 가질 때만 주니어를 이용한 것 뿐입니다. 여전히 새끼입니다. 주니어는 복순이한테 가소로운 새끼일 뿐입니다. 챙겨주고 아껴줘야 되는 새끼. 복순이가 쫓아냈습니다. 복순이가 데리고 들어오자 해서 들어왔고 복순이가 쫓아냈습니다. 너무 나대니까. 아저씨는 왼손을 못 쓰는데 오른쪽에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니까 오른쪽에 털이 많이 붙는데 오른쪽 털 붙은 거를 뗄 방법이 없습니다. 옷을 벗고 테이프질을 하는 수밖에. 아, 넋이 확 나갔습니다. 주니어 한번 왔다 가면은 넋이 확 나갑니다.
일로 와서 먹어. 입으로 하는데 안 돼. 와서 먹어. 먹어. 일어나. 일어나. 이불에서는 엎질러서 안 돼. 주니어는 내일 줄게. 내일이나 이따가. <laughs> 오늘 부침개는 맛있는데 복순이나 주니어를 줄 수는 없어요. 양파랑 새우가 들어가서 먹으면 안 되는 게 두 개나 들어갔네요. 됐어, 이제 가서 누워. 이제 가서 누워. 이제 다 먹었으면 됐어. 끝. 없다. 오지 말고 저리 가. 저리 가. 가. 아이고, 이 새끼야. 두유 먹은 입으로 아빠를 핥으면 어떡해. 얼른 가서 누워. 가. 오줌 쌀래? 가서? <laughs> 어저께 닭볶음탕 하면서 감자를 좀 남겨놨었거든요. 그 아저씨가 매운 거는 다 빨아서 먹고 입에서 입으로 주는 거 계속했어요. 이 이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복순이가 미치려고 하거든요. 왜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은 이렇게 먹을 거 다 먹고 아저씨 옆에서 이렇게 누워서 배가 더 나왔어요. 3마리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2마리나 1마리도 괜찮고요. 많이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저씨가 그냥 두유 많이 사놨어요. 새끼 낳을 때 시원하게 해서 목 축이게 하려고. 달짝지근한 게 안 좋다는 건 아는데 그냥 그래도 좋아하니까 사놨어요. 얘가 지금 뭐 달짝지근한 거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거든요. <laughs> 그럴 나이가 아니라서. 아저씨 지금 영화 시동이라는 영화 보고 있어요. 영화 채널에서 보여주네요. <laughs> 그러면서 아저씨는 침대에서 잘 거고요. 복순이는 여기서 자는 게 이제 편합니다. 화장실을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어? 로또 맞춰봐야지. <laughs>